안녕하세요, 길품입니다. 어, 어제 쉬고 출근을 했더니 매우 피곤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아우, 역시 사람은 계속 쉬어야 됩니다. 계속 쉬고 싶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만 그런가요? <laughs> 어쨌든 오늘 하루도 어, 일하신다고 고생 많으셨고, 저는 잠깐 나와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어, 유비엠아이 지수가 거의 사상 최고를 찍었죠. 거의 최고로, 사상 최고로 찍었다가 다시 떨어지고, 어, 떨어지고 다시 좀 오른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 역사상 최고점을 찍지는 못했어요. 아직 찍지는 못해서 아직 더 상승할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리고 역사상 고점을 찍은 후에 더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많은 어, 전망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어떻게 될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의 상승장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총수익률 육십삼 퍼센트고 평가손익이 천만 원 넘었고 총 보유자산이 이천구백만 원인데, 오늘 오전에는 <clears throat> 오늘 오전에는 삼천만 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눈 뜨자마자 와, 이건 무슨 일인가, 삼천만 원을 드디어 찍다니 라고 막 행복해 하면서 이렇게 스크린샷을 찍었는데, 어, 그때 영상을 찍을 걸 그랬습니다. 어, 몇 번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지금은 아까 전에도 이천팔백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다시 이천구백을 회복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쨌든 삼천만 원을 찍었다. 아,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예전에 주식할 때는, 어, 전혀 이런 건 상상도 못했는데, 어, 삼성전자 올인했다가 계속 이제 적금 트는 것처럼 거의 예금 비슷한 수준으로 <laughs> 이자율이 나와서 네, 그냥 그 다 접고 코인으로 오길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어제 제가 영상 올렸던 것과는 좀 다르게 보유자산 현금이, 현금이 지금 이백만 원 정도 줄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이랑 도지코인에다가 어, 지금 제가 백만 원씩 더 넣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이백 퍼센트가 수익률이 넘어서 넘었고, 와, 이거 대박인데? 라고 하-, 생각을 하다가 이더리움 클래식은 더 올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백 퍼센트가 넘기도 했고, 그래서 백만 원을 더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지금 백 퍼센트 넘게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 이것도 한번 제가 좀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불장에서, 어, 이렇게 수익률이 반으로 깎이면서까지, 어, 처음에 시드 넣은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넣는 것이 좋은가, 어느 게 좋은가. 지속적인 상승장이면 이게 더 좋겠지만 하락장이면 더 크게 빠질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계속 올라간 거라, 갈 거라고 생각하고 백만 원을 더 넣었고, 도지코인은 사실은 제가, 어, 도지코인을 보시면 지금 좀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거래 내역 보시면 이렇게 걸어놨어요. 구백팔십 원에. 어, 구백팔십 원에 지금 넣었던, 지금 넣은 원금 백만 원을 더 넣었으니까 이백만 원이겠죠. 그래서 이백만 원을 파, 매도하려고, 어, 일단 매도를 걸어놨습니다. 일단 제 원금은 지키려고, 지키려고요. 그래서 구백팔십 원에 걸어놨고, 어, 나머지는 그냥 한번 좀 더 떨어지든 올라가든 조금 더 들고 가보려고 합니다. 예전 영상에서 제가 오십만 원 넣고 오백 퍼센트 먹고 뺀 영상이 있는데, 그때도 다 넣지 말고 다 빼지 말고 그냥 좀 남겨놓았으면 어떨까라는 그때 좀 아쉬움이 있어서 이번에는 좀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지금 오늘은 좀 쭉쭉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아마 이번 주 토요일에 뭐 에스엔엘에, 미국 에스엔엘에 일론 머스크가 출연해서 도지코인을 언급할 때까지는 아마 기대 심리로 해서 조금 더 상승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폐코인이 간다, 천 원을 찍는다, 일 달러를 찍는다 말이 많은데, 어, 저는 일 달러를 찍으면 좋긴 하겠지만, 어, 얼른 올라서 일단 제 원금을 회수하고 싶은 마음이 사실 강하게 큽니다. 다른 코인들과는 다르게 도지코인은 그냥 정말 소문으로만 계속 이제 올라가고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저 아무런 그런 뭐 기술이나 그런 것도 없는 코인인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 불안하긴 합니다. 계속 오를 것 같지만 불안한 것도 사실이고, 제일 걱정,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어, 어, 이게 총 발행 한도가 제한이 없는 게 사실 제가 제일 조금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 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제 돈을 찍어내는 거죠. 코인을 계속 찍어내면서, 어, 찍어낸다는 건데, 결국 이 코인이 계속 풀리다 보면 언젠가는 자산 가치가 하락할 것이고 이 주가도 떨어지지 않을까, 어, 가격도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염려가 좀 되고 있습니다. 나머지 코인들도 지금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고, 지금 뭐 비트코인 K, 비트코인 캐시 에이비씨나, 어, 비트코인 캐시나 비트코인 골드나 이렇게 점점 비트코인 시리즈들이 좀 많이 올라주고 있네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백 퍼센트를 찍으면, 어, 오십만 원 정도를, 어, 더 투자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속적인 상승장이 오리라 믿고, 어, 시드를 어쨌든 시드를 늘려야, 투자한 금액을 늘려야 그 투자한 금액 이후로부터 상승되는 수익률에 대해서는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백 퍼센트를 찍었을 때 오십만 원을, 어, 더 넣어보려고 합니다. 뭐 지금 넣어도 되는데 그냥, 어, 오십, 백 퍼센트를 찍어, 딱 찍었을 때 넣고 싶은 그냥 제 <laughs> 마음 때문에 그냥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백 퍼센트 되면, 어, 오를 그 오십만 원을 더 투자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승장에 어, 여러분들 잘 즐기시면 될 것 같고, 어, 저는 오늘 삼천만 원을 찍어서 정말 사실 기분이 좋고 매우, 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통닭 시켜 먹으려고 합니다. <laughs> 어쨌든, 어, 여러분들도 오늘 고생하셨고, 어, 어, 쉬는 날 이후에 일하시느라 또 고생하셨고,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고, 어, 내일도, 어, 또 다른 기분 좋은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기분 좋은 소식 들려드리면서, 어, 저와 함께, 어, 함께 직장을 다니시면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도 자산을 늘릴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모두들 성투하시고요. 어, 영상이 유익하시거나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도 성투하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